안녕하세요. Orion Star Property의 자스민 김 대표입니다. 벌써 십이월이 됐어요, 실장님.
네.
올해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네. 개인사 말고 <laughs> 부동산에요?
아이, 뭐, 그렇죠. 뭐, 팬데믹.
아, 근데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니까.
그러니까요.
네.
전에 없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부동산, 호주 부동산 어떻게 될지 오늘 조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 이천이십일 년을 앞두고, 그래서 궁금한 게 어떤 게 궁금들 하실까요?
네. 네. 아, 뭐, 올해는 부동산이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됐고 심지어는 회복이 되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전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혹시 다시 떨어지진 않는지 그런 여러 가지가 궁금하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리포트를 좀 마련을 해봤는데요.
네.
일단 호주에서 가장 큰 이 부동산 리서치 기관인데 코어로직이라는 데가 있어요. 십이월인데 장-, 저번 달에 이제 십일월에 나온 거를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호주 전체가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 네, 가격이 상승을 했다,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별로는 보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요. 그러니까 코비드가 지나가고 나서 나온 거는 지금 영 점 사 퍼센트, 시드니가 영 점 사 퍼센트, 그다음에 멜번이 영 점 칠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리고 이제 브리스번, 아들레이드, 호바트, 캔버라 해서, 어, 다윈하고 캔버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요렇게 이제 이게 가장 최근 이제 데이터 같아요. 이제 전체적으로 우상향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이제 예상치긴 한데요. 에이엔제드 뱅크에서 나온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여드리면 호주 전체로는 한 구 퍼센트 정도, 네, 가격 상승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시드니도 한 구 퍼센트 정도 보여주고 멜번이 한 팔 퍼센트가 살짝 안 되네요. 그리고 브리스번도 시드니하고 비슷하게 가격 상승이 될 것이다, 팔 퍼센트. 그리고 아들레이드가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펄스가 굉장히 상승률이 좋게 나오는데 십이 퍼센트 정도 전망이 되고, 호바트도 한 구 퍼센트, 그리고 다윈도 이제 팔 퍼센트가 살짝 안 되고 캔버라가 살, 팔 퍼센트 이렇게 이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프를 보시면 이거는 굉장히 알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이렇게 쭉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이천팔 년도, 이천십팔 년도에 호주 전체가 가격이 좀 많이, 어, 빠졌었어요. 그래서 시드니, 뭐 멜번, 퍼스, 뭐 다윈 해서 이렇게 이제 가격이 조금 하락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요, 캔버라가 계속 이천십칠, 십팔, 십구, 이십 년, 이십일 년까지 가격 하락 없이 이제 상승을 계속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보시면서 내년에도 지금 저희 생각하고는 달리 집값이 계속 상승할 것으로, 호주 이제 전체 집값은 이제 좀 상승할 것으로 그렇게 이제 예상이 되고요.
네. 그럼 팔고 싶은 사람은 팔면 되는데 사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사고 싶으신 분들은 뭐 해외 투자자, 그러니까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또는 비영주권자, 비영주권자 안에 이제 시, 뭐 해외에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다 들어가겠죠. 아니면 호주에서 살고 계시면서 아직 이제 영주권을 이제 뭐 기다리고 계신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임시 비자로 계시는 분들이 다 포함이 될 텐데, 어, 본인한테 맞는 도시에 맞는 예산의 매물을 잘 전략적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 지난번에 저희도 방송했는데 홈빌더 그란트 혜택이 연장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것에 해당되는 걸 받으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그렇죠. 이제 뭐 비자로 요즘은 좀 구분이 많이 돼요. 이런 정부 보조금이나 세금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때는. 그래서 일단 시민권자 분들은 빌더 그랜트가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만 오천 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의 매물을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영주권자시다 그러시면 이제 스탬프 듀티 팔십만 불 이하로 첫 주택 면제되는 거, 요런 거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해외 투자자 다 그러시면 이제 뭐 서-, 이제 스탬프 듀티를 제외하고 또 해외 투자자로서 내야 되는 세금이 서차지라는 게 있는데, 이제 뭐 뉴사우스웨일스 팔 퍼센트, 또 다른 주들은 이렇게 칠 퍼센트를 더 내셔야 돼서 세금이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스탬프 듀티하고 합하면은 어, 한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세금만 내셔야 돼서 그거를 피할 수 있는 데가 이제 캔버라니까 해외 투자자분들은 좀 세금을 적게 내시는 캔버라 매물을 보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자기의 비자 상태나 뭐 거주용인지 첫 주택인지 아니면은 예, 뭐 해외에서 사시는 건지 요런 거를 조금 생각하셔가지고 거기에 맞게 잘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는데 또 인사 나누셔야죠.
그렇죠. 실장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Orion Star Property의 여기 이제 스타프들 다들 너무 고생하시고 항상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 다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내년에는 더 긍정적이고 또 부동산 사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너무 이렇게 마켓에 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부동산은 어쨌거나 우상향하게 돼 있습니다. 주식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마켓이고 지금 돈이 갈 데가 없는데 좀 자기 집 내지는 투자 적극적으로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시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